눈을 마주치세요. 생각과 감정을 잘 전달하고 싶다면 눈을 마주치세요. 근데 막상 오른쪽 왼쪽 눈을 한 번에 마주치는 건 쉬운 게 아닙니다. 아니라고요? 그럼 해보세요. 이제 그녀와 대화를 하게 된다면 오른쪽 눈 또는 왼쪽 눈을 선택하고 그쪽을 주시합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얻어지는 효과는 자신감과 확실한 신념을 상대에게 비추게 됩니다. 더 집중하게 되고 훨씬 쉽게 공감이 형성됩니다. 반면 이 사람이 눈길을 잘 마주치지 못하면 딱 봐도 이상하죠. 이런 사람의 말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안 믿어질 겁니다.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불안해 보일 겁니다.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. 정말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녀의 오른쪽 눈을 보세요. 참 쉽죠. 본 컨텐츠는 김지환의 킹스 스피치 본문 내용을 참고하여 만들어졌습니다. 더 구체적인 끌어당김 노하우가 필요하신 분은 링크를 통해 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메일로 성공한 그들만의 특별한 노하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든 것을 알려주는 남자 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